자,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일단 25년도 우리나라 주식장은 모두 마무리를 했죠. 올 한 해 모두 고생하셨고 26년도는 병오년 붉은 말의 해입니다. 자, 말처럼 26년도에도 수익 잘 달려보시길 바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25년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자, 하지만 한 달여 가까이 조정이 들어왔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자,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개별적인 악재가 있어서 빠졌던 것도 아니었고 더욱이나 원전은 호재만 가득하죠. 그중 대장은 두산에너빌리티고, 그리고 우리나라는 국내 증시 연말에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결국 26년 이것 때문에 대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이달만 하더라도 6조 원 수주다. 12월에만 최소 6조 원 이상 수주를 성공을 했고 원전뿐만 아니라 SMR 가스터빈까지 모두 성장했기 때문이다. 자, 근데 더 중요한 건 두산에너빌리티가 올해 신규 수주가 14조 원을 넘을 거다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사업 계획에는 10조 조금 넘을 거다라는 이런 부분이었는데 사업 계획을 일찌감치 뛰어넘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건 2030년까지 수주 잔고가 47조까지 확대가 될 거다. 수주 잔고가 무슨 말입니까? 잠재적인 매출입니다. 자, 그럼 공급 계약이 붙어줄 수 있고 실적이 어떻게 되죠? 계속해서 좋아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다음은 항공 엔진이다. 새로운 도전에 나서고 있는 게 두산에너빌리티인데, 자, 우주항공이라는 것도 미래지향적인 섹터이고 26년도에도 주도 섹터로 자리를 잡겠죠. 자, 이 부분도 일찌감치 준비 중인 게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 최근에 증권가들 하나같이 목표 주가를 올리고 있는데 저는 12만 5천원도 굉장히 낮은 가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훨씬 더 높게 올라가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산타랠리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라면 국내 증시는 조금 다른 패턴을 보여줍니다. 대신 1월에 효과가 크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기업 법인세가 있기 때문에 연말에 주식을 팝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연말에 안 좋은 이유죠. 자, 하지만 다시 사모으기 때문에 미국과는 패턴이 다르다라고 보셔야 되고, 결국 우리나라의 산타랠리는 1월이 시작이라는 거예요. 국내 증시 새해 연초 상승률을 체크해 드리자라면 지난 12년도부터 24년도까지 새해 상승률이 13번의 상승 2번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상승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기 때문에 지금이 또 한 번의 기회다. 그리고 이 산타랠리가 적어도 1월에는 계속 유지가 된다라고 보실 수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SMR 가스터빈뿐만 아니라 이제는 우주항공 재료까지 붙어줬다. 결국 26년도에는 실적도 올라가게 되고 수주잔고 엄청나다 말씀드렸죠. 자, 플러스로 산타랠리까지 시작이 된다. 26년도가 더욱더 큰 기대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목표가를 20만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26년도에는 꿈이 아니라 20만 원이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더 중요한 내용들도 준비해봤는데 제가 이 부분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하나밖에 없죠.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을 하시는데, 자, 26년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준비를 하셔야 되는 시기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26년 또 한 번 이 돈이 될 수 있는 알짜배기 종목들 준비해봤으니 우리 여러분들이 이 부분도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이 주식이라는 것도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다른 일들과 마찬가지로 이 한 해의 시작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죠. 바로 이 처음의 시작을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의 연말에 이 계좌가 달라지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도 2026년 꼭 사야 될 주식 탑3를 준비해봤는데 정말 이 기업의 분석이라든지 공시라든지 매출, 실적, 그리고 이런 정보들 모든 걸 꼼꼼히 뜯어보고 이렇게 선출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들 놓치시면 단언컨대 우리 여러분들 1년 주식 농사를 망치는 겁니다. 자, 제가 작년 이맘때쯤이었죠. 똑같이 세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고 첫 번째로 대표적인 조선, 바로 이 대장주죠. 한화오션 추천드렸고 400% 이상의 상승 나와줬습니다. 자, 두 번째로 원익 IPX 대표적인 반도체 장비주이고 최근에 삼성전자 힘입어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죠. 400% 이상의 상승이 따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로봇 대장주였죠. 로보티즈를 추천드렸고 미친 듯한 폭등이 나오면서 10배거 이상 나와줬죠. 무려 1200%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당시에 추천도 받아가셨던 분들 돈 많이 버셨을 거예요. 자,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빠르게 알려드리자라면 첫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5,100원 수준입니다. 목표가는 제가 5만원 이상 바라보고 있고, 자, 이 말은 10배거 이상까지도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반도체 패키징 공정 관련주이고 지금 이 반도체 패키징 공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고 무려 100조 원 영업시대를 연다라는 말이 붙어주고 있죠. 자, 이에 따라 가장 빠르게 어떤 관련주들이 움직입니까? 장비 관련주들 움직여줬죠. 장비가 있어야 반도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 이후에 움직여주는 게 어떤 거냐면 바로 이 패키징 공정이에요. 테스트를 거쳐야 어떤 물건이던 어떤 물품이던 팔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부터의 핵심적인 수혜주가 될 거고 삼성전자향 매출 비중이 무려 82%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장비 업종들이 원익 IPX를 비롯해서 50%를 조금씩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 기업은 80%를 넘어간다? 엄청난 상승이 예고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3,700원 수준인데 저는 목표가를 2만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6배 정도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로봇 감속기 관련주인데 이 감속기라는 게 로봇의 핵심입니다. 대표적으로 국내에서는 우림 PTS, 뭐 SPG 등등등 있는데 엄청 많이 올라왔죠. 자, 헌데 이 기업은 아직 이 감속기 관련주로 움직여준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상반기에 이렇게 삼성, LG 공급 계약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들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종목은 현재가는 3,200원 수준, 예상 목표가는 15,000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5배 정도 보고 있다라는 거고, 자, 이 기업 SMR 원전 핵심 부품 관련주인데 원전이라는 건 이제는 AI 시대에 뗄래야 뗄 수가 없죠. 필수 자원이다라고 볼 수 있고, 결국 AI는 대규모 전력을 필요로 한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에너지원 어디서 땡겨와야 되냐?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원전만 감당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원전이 지금도 시작점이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이 기업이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라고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이 종목들 2026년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방송하는 사람 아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4369-8494, 010-4369-8494번호로 자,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뭐 사칭이라던가 최근에 뭐 개인정보 유출 많았죠. 이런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으니 2026년 나도 주식으로 돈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라면 지금은 놓치시면 안 되죠. 떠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 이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번호 010-4369-8494, 010-4369-8494번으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2026년 주식 농사 제가 이 풍년이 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원전은 제가 AI 시대의 필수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젠슨황 대표 역시 마찬가지 말을 지속적으로 말을 하고 있죠. 자, 전력 없으면 AI도 없다. 헌데 지금 이 대규모 전력 어디서 받았어야 된다? 유일하게 원전밖에 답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원전주들도 훈풍이 불고 있고 K원전 수혜 기대감 들어오고 있다. 당연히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는 미국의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가스터빈까지 3기 공급 계약건까지 붙어줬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호재가 끊임이 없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는 어디까지 진출합니까? 다음은 항공 엔진이다. 새로운 도전에 나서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다. 자, 지금 이 항공 엔진 관련으로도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한 번 도전을 하겠다라는 내용이고, 지금 이 가스터빈 관련으로 기술력을 가지고 있죠. 10년간 1조를 투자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항공 엔진 역시 지금 이 가스터빈 구조와 유사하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도 기술력을 개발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 이 우주항공 섹터 역시도 지금보다 미래적인 지향적인 이런 부분인데 이런 부분들까지 잡아가고 있는 미래 먹거리까지 생각하고 있는 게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실적적인 부분 짧게 한번 체크하고 가자라면 지난 3분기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영업이익이 1370억 원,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무려 20% 가까이 증가를 했죠. 자, 물론 직전 분기 대비로 매출은 15% 감소를 했지만 영업이익은 흑자를 유지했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 개선세를 보이고 있다. 자, 지금 이 두산그룹에서 캐시 카우 돈 버는 그룹은 바켓이었어요. 자, 헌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탈피를 해야 하고 지금 그 부분이 맞춰 떨어지고 있는 거죠. 자, 지금 3분기에는 영업이익이 올라왔고 매출은 줄어들었다라고 했지만 4분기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년에는 지속적인 성장이 우상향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빅테크의 전력난 해결사로 급부상이 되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게 어떤 말이냐 하면, 자, 미국 원전 슈퍼사이클에 따라서 두산에너빌리티 수혜가 기대가 된다. 자, 지금 이 원전이 다시 한번 왜 슈퍼사이클이 왔습니까? AI 시대가 왔고 AI는 대규모 전력을 필요로 하죠. 자, 근데 지금 이 대규모 전력을 감당할 수 있을 만한 전세계 에너지원은 원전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과 몇 년 전 탈원전을 외쳤던 모든 전세계 국가가 다시 한번 원전을 하겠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이 미국에서 최근에 어떤 말을 했습니까? 신규 원전을 다시 한번 추진하겠다라고 밝혔는데 이 원전 건설의 기자재 공급 어디 들어가겠습니까? 두산에너빌리티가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자, 더욱이나 미국에서 신규 원전 건설 유예 기간을 해제하는 법안까지 통과시켰죠. 자, 무려 30년간 신규 원전 짓지 않겠다라고 했지만 이를 철회를 해버렸단 말이에요. 자, 그만큼 지금 원전이 필요하다라는 의미로 우리는 해석을 할 수 있죠. 자, 이에 맞게 가스터빈 SMR 증설에 무려 1조 3천억 원을 투자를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 이유는 미국 수요 증가에 따라서 가스터빈 생산 확대, 미래 주문 충족을 위한 SMR 공장 확장 계획이다. 자, 무려 1조 3천억을 투자를 하겠다라는 말은, 자, 돈이 들어가는 거죠. 공장 증설을 하겠다라는 부분인데 공장 증설을 하겠다라는 건 수요가 있기 때문에 돈을 투자한다라는 거예요. 자, 수요가 있다라는 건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 공급 계약건이 지속적으로 나온다라는 말이 되겠죠. 자, 하반기 미국발 수주가 가시화됨에 따라서 선제적으로 생산 능력 확대하기 위한 조치이다. 자, 2029년도까지 영업이익 1조 원 클럽에 진입하겠다라는 청사진까지 공개를 했다. 자, 북미 시장 수주 가능성이 커짐에 따라서 생산 능력 확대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자, 우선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데이터 센터용 가스터빈 발주가 예상된다. 첫 번째 가스터빈은 이미 수출에 성공했죠. 자, 더욱이나 2030년 상용화를 앞두고 있는 시장이 활성화되고 있는 SMR 소형 모듈 원전 추가 수주 가능성도 크게 높아지고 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협력사죠. 바로 이 뉴스케일 파워가 미국 빅테크 기업 등과 최대 2개 SMR 프로젝트 수주에 성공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자, 수주에 성공하면 어떻게 됩니까? 핵심 기자재는 뉴스케일 파워의 협력사인 두산에너빌리티가 공급을 할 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 가스터빈 소형 발전소 SMR 부문의 글로벌 확장을 바탕으로 지난해 7조 4천억이었던 매출을 2029년도까지 11조 3천억 원으로 확대한다는 목표를 세웠다. 자, 같은 기간 영업이익이 2,400억에서 무려 1조 이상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자, 이제는 매출 실적까지 잡아갈 수 있는 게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결국 AI 시대는 지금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미래도 마찬가지고 대규모 전력이 필요한데 원전은 필수일 수밖에 없다.
자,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무려 700조 이상을 AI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대규모 전력이 필요한 부분인데 전세계 유일 에너지원은 원전이다. 국내 원전 대장주 누굽니까? 누가 뭐라 해도 실질적으로는 두산에너빌리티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원전이 과연 고점인가라고 물으신다면 아직 시작도 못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전세계 탈원전에서 이제는 원전 재가동을 하고 있죠. 미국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AI 시대 대규모 전력 필요하다. 원전은 필수적일 수밖에 없다. 더욱이나 소형 모듈 원전 SMR 상업화가 되게 나면 두산에너빌리티 공급 수요는 폭발하겠죠. 자, 결국에 여전히 원전 상승 큰 추세 안에 있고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두산에너빌리티 올해 초부터 2만원대부터 말씀드렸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전히 우상향이 나올 수밖에 없는 기업이고 4분기 실적 좋아지겠죠. 내년은 더 좋아질 겁니다. 지금 이 가격 다시는 못 볼 가격이 될 거고 최소 지금보다 2배, 3배 이상은 가야 되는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